아유, 안 되지, 안 되지. 돈 바로 좀 드릴게요. 여기 만 원. 내용증명 보낼 우편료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약속 하나 하죠. 당신 돈은 반드시 받아냅니다. 예, 가세요.
파스타에 소울이 없어요. 토마토의 단맛만 너무 강하고 복합적인 풍미가 부족해요. 대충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단조로워요.
제발 좀 닥쳐요.
장난 그만하고 이 파스타 두고 나가 세요.
아니 그
당장 안 나가면 당신들 소울을 이 프라이팬에 담을 거야. 어?
아니 보시면 이거 면이랑 소스랑 따로 놓...
나, 나가.
왜 왜 그냥 가요?
와, 너무 너무 좋아.
아니 왜 왜 왜 그냥 간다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좀 음식이 아니야. 쓰레기예요.
혹시 사장님 안 아프셨어요?
때린 거야? 아팠죠?
음, 그거 말고 하늘에서 떨어질 때요. 당신 천사잖아요?
괜찮아요?
에이, 그게 아니고서야 그렇게 소스 스무 통을 기부를 하고 다닐 리가. 날개 어딨어, 날개. 어? 내가 확 잡아 뜯어버리려니까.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져올게요. 가져오면 되잖아요.
프라이팬에 우리 소울을 담겠다잖아요. 자신 있어요?
치, 프라이팬에 소울 말고 제 음식을 담아올게요. 나중에요.
음, 소스 나중에 챙기고 차만 잠깐 들러요. 거기 소스 샘플이랑 태블릿이랑 있으니까. 아, 그나저나 그 황 사장님 기억하시죠? 선대 사장님이랑도 친하셨고 저 딸처럼 예뻐하시는 분.
어, 당연하죠. 아버지 친구. 항상 달달한 냄새를 풍기시던 어머님. 카페 체인 설탕 사탕 쪽이죠?
냄새? 아무튼 제품 설명에 집중하시고 음, 이번 영업은 제가 다 할게요.
네.
아, 그렇다고 너무 풀어지지 마시고요. 어, 시럽을 메인으로 하고 사장님 소스도 같이 영업을 해보기는 할 건데 그 아까처럼 막 어, 요리 경연대회 마냥 이상한 짓 하지 마시라고요.
네, 뭐. 저 디저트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 보시면 기존 소스 대비 원가도 소폭 내려가면서 어, 맛평가를 보시면 달달한데 풍미도 좋아요. 아유, 얼마나 맛있게요.
슬이야, 정혜야. 요즘 다 어려워서 계획대로 안 되지.
네.
그쵸.
그래서 오히려 이런 게 나중에 더 기억에 남아. 어려울 때도 굳이 얼굴 보러 오는 거, 이런 순간으로 힘든 날들을 버티고 인연이 계속 이어지는 거지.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해요. 저희요, 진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주변에 괜찮으신 분 있으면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당연하지. 우리 슬이 열심히 하는 거 내가 잘 아는데.
오랜만에 뵀는데 같이 식사라도 어떠세요?
사장님.
정혜 너는 진짜 한결같다. 사람이 참 다정해.
에이, 황사장님 앞이니까 그렇죠. 저 아까는 굉장히 프로페셔널했습니다. 제가 만든 소스 들고 아까 영업관 식당에서 제 이탈리안 커리어를 판타스티코하게 어필했더니 못 믿으시는지 바로 후라이팬 들고 오시더라고요. 바로 알았죠? 증명하라 이거구나.
뭘 증명해? 소스맛? 커리어?
그렇죠. 제가 알마에서 얼마나 대단한
알아, 알아. 그래서 결과는?
펜도 못 잡고 슬희 씨한테 끌려 나왔습니다.
<laughs> 쫓겨난 거죠, 뭐.
그럴 것 같더라. <laughs>
저희가 맛 하나만.
미안해. 잠시만.